근본적인 좀 시장 상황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 부채 한도가 계속 다다라가지고 미국이 파산한다 어쩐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사실 빚을 탕감할 생각은 저는 없는 것 같아요. 트럼프는 돈을 많이 찍어내는 걸 이제 인플레이션이나 이런 부작용 없이 하려면은 뭔가 새로운 기술 주도의 버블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런 게 바로 이번에 AI 위주의 닷컴 버블과 같은 좀 움직임을 억지로 만들지 않을까.
해무 반갑습니다. 오늘은 한정수 작가님 모셨습니다. 작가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최근 기준으로 올해 하반기 기준으로 가장 모시고 싶었던 분인데 이렇게 또 모시게 돼서 반갑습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이미 좀 다양한 채널들에 나가셨겠지만 그래도 저희 채널은 처음이시니까 간단하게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투자 공부하고 있는 한정수라고 합니다. 저는 세상학개론이라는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고요. 거기서 이제 세상 얘기, 투자 얘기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근데 정수님께 먼저 여쭙고 싶은 게 일단은 사실 저랑 동갑이거든요. 근데 동갑인데도 제가 봤을 때는 젊은 나이에 되게 좀 경제적인 자유를 좀 크게 가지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정수님의 그 나름대로의 성공 스토리를 짧게 한번 들려주시면 어떨까요?
저는 투자로 사실 이제 돈을 벌었고요. 저는 투자도 하고 있고 사업도 하고 있는데 사실 사업으로 돈을 벌지는 못했고 그다음에 수업료를 내면서 이제 경험을 쌓고 있는데, 투자는 이제 2014년 대학생 때부터 시작을 해서 2018년에 신입사원 때부터 좀 본격적으로 좀 공부를 시작을 해가지고, 그럼 저는 코로나 때 가장 큰 성장을 이뤘고요. 코로나 2020년 때 유동성 완화 시기에 기회를 잡으신 분들은 그때 자산 점프를 많이 하셨을 텐데, 뭐 미국 주식 같은 것도 있고 가상화폐 쪽으로도, 그다음에 저는 뭔가 좀 필연적인 미래를 보면서 거기에 좀 장기적인 베팅을 하는 그런 식으로 투자를 해왔던 것 같고, 처음에는 저도 이제 뭐 단타나 뭐 이런 scalping 뭐 이런 좀 다양한 투자 방법을 좀 시도해보다가, 아 그냥 날씨를 예측하는 것보다 계절을 예측하는 게 좀 더 쉽구나. 그래서 그냥 누구나 다 예측할 수 있는 그런 필연적인 미래에 그냥 길게 베팅하는 게 오히려 가장 빠른 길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그런 식으로 좀 해오다 보니 코로나 때 좀 어느 정도 자산을 모아서 그때 퇴사도 하고, 또 보면 기사도 막 파이어족 뭐 이런 걸로 많이 났었는데, 그 뒤로 이제 파이어족을 했다가 파이어족을 하다 보니 내 자산 가치는 불어나는데 나의 가치는 점점 떨어지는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왜냐면 제가 일을 놓으니까 제가 좀 멍청해지고 뭔가 좀 실력이 줄어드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러다가는 내 포트폴리오 상에서 자산의 비중이 커지고 나의 비중이 줄어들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는 이 돈을 좀 써서라도 내 능력이나 내가 창출할 수 있는 가치의 비중을 좀 늘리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돈을 좀 쓰면서 다양한 <laughs> 경험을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또 정수님께서 최근에 또 생각하고 계신 인사이트에서 좀 들어보고 싶은데, 사실 이 인사이트가 제가 최근에 가장 또 주목하고 있는 바이기도 하거든요.
큰 방향성에 있어서 그 핵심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정수님 표현에 따르면 50년 만의 기회이자 투자에 있어서 좀 50년 만에 찾아온 좀 사이클에 대해서 얘기하고 계신데 구체적으로 어떤 포인트를 좀 바라보고 계신 건가요?
어떤 취지로 사실 50년에 한 번 오는 기회다 이렇게 얘기를 했냐면은 이번 4월 관세 때도 한 5년에서 10년에 한 번 오는 그런 기회라는 말들이 있었잖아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고, 그리고 사실 코로나가 10년에 한 번 오는 기회였고, 왜냐면 2008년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이후에 한 10년 정도 이후에 코로나 대폭락이 왔었고, 그때보다는 아니지만 이번 4월에도 나스닥이 한 25% 하락하고 테슬라는 한 반토막 50% 정도 하락하고, 뭔가 그런 한 5년 정도에 한 번 오는 수준의 하락 정도가 있었어가지고 아, 이건 한 5년에 한 번 오는 매수 기회다라는 정도는 생각하고 있었는데, 조금 더 이제 자세히 좀 살펴보니까 하락률로만 볼 게 아니라 뭔가 근본적인 좀 시장 상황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 어떻게 보면은 그 브레튼 우즈가 해체되고 금본위제가 이제 폐지되면서 새롭게 생긴 그런 국제 운영되온 체제가 있잖아요. 그런 체제의 좀 변화를 트럼프가 일으키려고 한다 라는 게 보여가지고, 항상 세계에서 큰 변화가 있었을 때 그 변화의 흐름을 빨리 탄 사람들은 부자가 되듯이, 그러면 저는 그런 세상의 파도에 휩쓸리지 않고 그런 세상의 파도를 좀 올라타 보고자, 5년에 한 번 오는 기회라면은 별로 크게 생각하지 않을 텐데 50년에 한 번 오는 기회라고 하면은 좀 더 각을 잡고 공부하게 되잖아요. 인생을 걸고.
그렇죠.
아, 이걸 놓치면은 50년 뒤에 올 만한 기회니까.
사실 인생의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기회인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좀 더 제 스스로 경각심을 갖고자 약간 그렇게 붙이면서 공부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50년 만에 찾아온 기회라는 것 자체가 과거 50년 전과 비교를 했다라는 건데, 그럼 과거 50년 전과 지금의 변화는 결정적으로 어떤 변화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동안 사실 금본위 체제를 이제 폐지하고 닉슨 때 이제 미국이 어떻게 보면은 신용화폐 체제로 하면서 전 세계가 이제 신용화폐 체제로 변화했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은 기축통화국이라는 특수한 지위 때문에 미국 달러에 대한 특수한 수요가 있거든요.
네.
기축통화를 이제 비축하고자 하는 다른 나라들의 수요가 있다 보니까 그 우리나라 원화나 뭐 이런 것처럼 그 원래 경제적인 논리에 움직이는 게 아니라 뭔가 비정상적인 수요가 있기 때문에 비정상적인 달러 강세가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그런 달러 강세 때문에 어쩌면 미국은 어떻게 보면 달러 고평가가 계속 있었던 거고, 그 고평가는 사실 수출 측면에서 보면은 우리나라도 이제 환율이 높아지면 수출이 유리해지고 원화 가치가 떨어지면 수출이 유리해지고 뭐 반대로 되면은 수출이 불리해지잖아요.
그렇죠.
근데 미국은 그 달러 강세가 있기 때문에 사실 미국 상품이 해외에 나갔을 때 가격 경쟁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그러다 보니 미국의 제조업을 이제 다 해외로 많이 옮기고 어떻게 보면 제조업이 많이 약해지고 수출보다는 수입을 많이 하는 국가고, 어떻게 보면은 미국이 수출하는 거는 이런 투자 시장, 자본이나 이런 빅테크나 이런 쪽에서 강세이고, 이런 무역 쪽에서는 적자를 계속 보는 구조가 계속 이어져 왔단 말이죠.
근데 그게 트럼프의 입장에서는 이게 좀 맞지 않다. 미국이 계속 손해보는 느낌이기 때문에 우린 이걸 올바르게 바로잡을 거다라는 식으로 이어져 온 체제를 완전히 뒤흔들 변화에 지금 앞둔 시기이기 때문에 그 와중에서 새로운 기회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좀 지각 변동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지금 다 구독자분들에게 그런 얘기를 전달하는 것 같습니다.
결국 결정적으로 트럼프가 주도하는 구조적 달러 약세의 이 변화의 흐름에 주목하고 계신 건데, 그렇다면 정 선생님께서 생각하실 때 트럼프는 왜 달러의 약세 흐름을 그렇게까지 원하고 이끌어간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트럼프가 본질적으로 정치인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사실 미국의 기축통화국이나 이런 거는 사실 미국의 지위는 사실 신뢰보다도 힘에서 나온다라고 믿고 있는 것 같거든요, 트럼프는. 그래서 원래 지금 미국이 관세를 이렇게 하고 말을 바꾸고 이런 것들이 누군가가 보기에는 이렇게 신뢰를 떨구면은 미국의 기축통화국으로 지위가 흔들릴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다른 나라들이 미국의 달러 그걸 인정해주겠어? 라고 하지만 트럼프는 인정해준다. 아메리카가 강하면 인정해줄 거다 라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근데 아메리카는 지금 약해지고 있다, 이 체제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이 체제를 바꿔서 일단 미국이 강해지면은 우리가 아무리 어떤 짓을 해도 따를 수밖에 없다. 어떻게 보면 약간 일진 마인드죠.
<laughs> 그죠.
그리고 트럼프는 정치인이기 때문에 진짜 자기의 그 어젠다를 따라서 모든 것들이 이제 움직이는데, 자기 지지층, 어떻게 보면은 제조업 중심 지지층들에게 잘 먹히는 그 구호가 있잖아요. Make America Great Again 인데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네.
근데 그 위대함이라는 기준이 어떤 것이 위대함이냐라고 했을 때 기존에 그냥 미국이 압도적인 관대함으로 다 미국의 돈으로 세계 경찰 노릇을 하는 게 위대한 게 아니다. 미국이 일단 더 강해져야 된다라는 느낌으로 지금 제조업 중심, 자기 지지층 중심의 부흥을 좀 경제 부흥을 이끌어내려고 하고, 미국이 지금 국가 부채에 허덕이고 있는데 그 국가 부채를 좀 해결해야 된다 라는 의미에서 이런 약달러 정책이 좀 나오는 것 같고요. 어떻게 보면은 사실 제조업을 좀 이렇게 부흥시키려면은 해외에서 이제 공장을 많이 데리고 와야 되고, 그리고 미국의 상품들이 해외에서 가격 경쟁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 방법이 두 가지거든요. 그러면 달러를 약세로 만들어 가지고 이제 환율상 이제 달러로 된 이제 미국 상품들이 이제 해외에 가서 가격 경쟁력이 생기게 하는 것. 그 다음에 반대로 우리 게 싸지지 않으면은 다른 걸 비싸게 만들면 되지.
그쵸.
해가지고 미국 제외 모든 나라들의 상품을 비싸게 하는 것. 그게 이제 바로 상호 관세, 이제 기본 관세로 쫙 이제 뭐 10%, 20%, 25%씩 이제 깔아놓는 그런 방법인 거고, 그 다음에 또 미국 부채에서도 약달러가 좀 유의미한 전략인 게, 그래서 국가 부채가 지금 거의 미국 GDP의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보니까 이자 내는 걸로만 계속 예산이 쓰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부채 한도가 계속 다다라가지고 미국이 파산한다 어쩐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런 와중에서 사실 빚을 탕감할 생각은 저는 없는 것 같아요. 트럼프는 어떻게 하지? 라고 생각을 하다가 이게 결국 달러 빚이잖아. 그럼 달러의 가치를 떨어뜨리면 빚의 가치가 줄겠네. <laughs> 그럼 달러를 무제한으로 많이 찍어내면 내가 100억 빚이 있는데 그 100억의 가치가 휴지 조각이 돼버리면 사실 내가 갚을 빚도 별로 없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으로 달러를 많이 찍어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와중에서 사실 새로운 투자 버블이 생겨날 거라고 생각하고, 어떻게 보면 이런 돈을 많이 찍어내는 걸 이제 인플레이션이나 이런 부작용 없이 하려면은 사실 뭔가 새로운 기술 주도의 새로운 버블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 돈이 이제 들어갈 곳들을 좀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게 바로 이번에 AI 위주의 좀 새로운 테크 버블, 닷컴 버블과 같은 좀 움직임을 억지로 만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변화의 축이 그러면 결국 이 변화를 이끄는 주체가 트럼프가 되고 있는 것이고, 사실 저도 굉장히 추구하는 투자관 중에 장기적인 투자관에 있어서는 변화에는 위기와 기회가 공존한다.
맞습니다.
기회는 항상 변화에서 나온다. 그 변화의 크기가 크면 클수록 큰 기회가 온다. 라는 생각으로 항상 저는 그 세상의 변화를 공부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랬을 때 저도 이 구조적인 달러의 약세 흐름에 좀 주목하고 있는 상황 자체가 말씀하셨다시피 이 흐름은 정말 그 40, 50년 만에 나오는 체제 자체를 바꾸는 완전한 이 돈의 흐름의 변화이기 때문에 저도 이 흐름에 계속 주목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정선생님께서 생각하실 때 이런 구조적인 달러의 약세의 이 변화의 흐름 속에 어떠한 기회 요인에 좀 더 주목하고 계신지.
저는 사실 이 구조적 변화가 결국 어디서 기인하냐라고 했을 때 트럼프 때문에 <laughs> 기인하는 거거든요. 결국에 그 전에 이제 시장에서는 사실 이렇게 적극적으로 자신의 힘을 행사했던 리더가 없었어요. 바이든도 그렇고 미국 대통령이라는 가장 강력한 포지션의 힘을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시장을 움직인 적은 없었는데 어떻게 보면은 트럼프는 그걸 적극적으로 행사를 하고 있고, 그러니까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사람이 원하는 미래를 향해서 지금 자기의 힘을 움직이고 있는 상황에서는 그 말씀하신 변화가 가장 이제 필연이 될, 가장 실현이 될 확률이 가까운 미래가 이 사람이 원하는 미래다 라고 생각을 해서 트럼프가 결국 뭘 원하는가를 가장, 가장 저는 큰 요인으로 좀 보고 있는 것 같고, 좀 트럼프가 관심 있는 거는 진짜 Make America Great Again이라는 그 구호 안에 어떻게 보면은 다 파생될 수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미국에 도전하는, 어떻게 보면 미국을 거역하는 그런 애들, 어떻게 보면 중국, 러시아나 일본 같은 나라들도 미국의 패권에 도전했다가 그 뒤에 좀 쇠퇴를 겪었던 역사가 있잖아요. 근데 중국도 사실 또 한 번 이제 미국에 도전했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역사를 봤을 때 또 한 번 미국에 도전했던 경쟁자는 쇠퇴 역사를 좀 밟을 수도 있다. 그리고 미국은 이제 이걸 활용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중국과의 전쟁에서 미국은 다 이겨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중국이 희토류 전쟁을 하고 있으니까 중국의 의존도를 낮출 수 있게 굉장히 희토류를 많이 개발을 하고 있고, 뭐 에너지 쪽도 자체 뭐 개발을 많이 하고 있고, 아랍 쪽에서도 산유국들이 이제 유가로 미국을 흔들려고 하니까 자기네도 개발을 해가지고 셰일가스를 개발해가지고 그런 의존도를 줄이고, 항상 미국에 도전하는 뭔가가 힘이 나타났을 때 그거에 대응해서 재빠르게 이제 움직이는 게 이제 미국의 힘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가장 미국을 위협하는 게 저는 이제 중국이라고 생각을 해서 미국과 중국과의 전쟁이 묻은 것들, 그런 것들이 앞으로 한 트럼프 정권 하에서는 3, 4년 동안은 돈이 마르지 않고 계속 흘러갈 그런 변화의 흐름이 아닌가, 버블이 생길 수 있는 분야가 아닌가라고 생각해서 그런 쪽을 보고 있고, 또 가장 크게 보고 있는 거는 이제 유동성.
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결국에 이런 버블이 만들어지려면은 유동성이 이제 풀려야 되고 돈을 많이 찍어내야 되고 내년에 이제 중간 선거를 트럼프는 이겨야 되잖아요.
그렇죠.
예, 트럼프라는 사람을 스터디 해봤을 때 가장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정치인이다 보니 내년 중간 선거를 이겨야 되다 보니까 중간 선거에 이기려면은 좀 주가도 부양하면서 뭔가 나 덕분에 경제가 이렇게 잘 가고 있다라는 걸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무난한 상승을 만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연준의 인사를 어떻게 그 트럼프가 박아 넣는지 그런 것도 굉장히 좀 유심히 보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 50년 만에 찾아온 이 변화의 흐름을 보시고 있는 건데, 이 변화의 흐름을 따라가면서 내가 기회를 잡고자 하는 투자자라면 요거 하나만큼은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된다.
사실 되게 웃긴 말일 수도 있는데 전 트럼프 SNS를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어쩌면 전 세계를 대상으로 리딩을 하고 있는 리딩방 <laughs> 역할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laughs> 되게 웃긴데 그동안 사실 이랬던 적이 한 번도 없었고 원래 개인은 정보에 굉장히 좀 불리하고 정보 비대칭성 때문에 좀 불리한 투자를 하고 있었다면은 기관들이나 이런 그 월스트리트에 있는 금융사들이 더 유리했던 판이었는데 사실 지금은 트럼프 SNS를 보고 이제 걔네들도 해야 되는 <laughs> 판이다 보니까 왜냐면 정책 담당자들도 사실 트럼프한테 뭐 협의되지 않은 내용들을 top-down으로 이제 위에서 트럼프 SNS 보고 보는 뭐 그런 경우가 있다 보니까 걔네들도 트럼프 SNS를 보고 있어서 그러면 같은 출발선상에 지금 있다.
그렇죠.
어떻게 보면 개인 투자자와 그런 기관 투자자가 이렇게 정보가 평등했던 적이 없다. 그래서 이런 게 지금 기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트럼프의 이제 트루스 소셜이나 그 X, 그 트위터 소식을 잘 팔로우하고 그 안에 행간을 잘 읽는 게 요즘에 이제 필요한 투자 능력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확실히 요즘에 이 SNS도 그렇고 유튜브도 막 많이 커지면서 정보의 비대칭성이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몰라서 투자를 못한다기보다는 오히려 너무 많이 있어서 투자하기 좀 어려워진 시대?
맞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내가 가장 중요한 핵심 정보의 가치를 누가 누가 이제 잘 뽑아내느냐, 그 싸움인 것 같아요.
이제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냐 아니냐 되게 중요한 것 같고, 저는 그래서 코로나 때가 되게 중요했다고 생각을 하는 게 개인적으로는 2008년 서브프라임 모기지 때는 유튜브가 이렇게 확산되지 않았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런 정보 채널과 SNS가 확산된 이후에 처음 있었던 폭락이 코로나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때 저는 투자 붐이 일어나고 동학개미, 뭐 B2, 서학개미라는 용어들이 새로 나오기 시작하고 투자 유튜브 붐이 그때 저는 다 투자 유튜버들이 그때 컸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저도 그랬고.
저도 그랬어요.
<laughs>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게 이제 그때는 좀 부자연스러웠지만 지금은 유튜브를 보고 투자 정보를 하고 전략을 짜는 게 자연스러운데 예, 그때만 해도 되게 별로 없었다 보니까.
그렇죠.
예.
그러면 최근에 트럼프 SNS 보시고 이거는 좀 주목해야 되겠다 싶었던 거 있으셨어요?
저는 이제 스티븐 미란을 이제 연준 그 자리에 앉힌 거, 공석에 앉힌 거, 쿠글러가 이제 되게 너무 급박하게 예상 못하게 사임을 해버리고, 그다음에 연준의 이사 자리가 7개가 있잖아요. 의장까지 포함해가지고 그중에 이미 2명이 이제 트럼프 인사였는데 그중에서 이제 1명이 나와서 3명이 이제 돼버린 거고, 스티븐 미란이 만든 그 보고서가 있거든요. 세계 금융경제 시스템을 어떻게 다시 재편할 건지 11월에 이제 허드슨 베이 캐피털에서 발표했던 보고서가 있는데 그대로 사실 트럼프의 정책들이 다 흘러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트럼프 지금 경제 정책에 좀 복안을 짠 사람이 연준 이사에 앉았다는 거는 아, 이거 법을 만들겠다, 아니면 돈을 풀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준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런 걸 되게 잘 보고 있고, 연준 의장도 계속 이제 트럼프 SNS 흔들잖아요.
네.
연준 의장 빨리 물러나야 된다, 계속 일 잘 못하고 있다 하다 보니까 이게 연준 의장이 언제 물러날지 이런 것도 좀 지켜보고 있고.
확실히 오늘부터 많은 분들께서 트럼프 SNS를 많이 찾아보지 않을까 <laughs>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되네요.